예, 육십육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십오 강 그 촬영한 다음에 굉장히 오래간만에 어, 강의를 계속 이어나가게 되네요. 어, 사실 어, 제 아버지께서 어, 천구백팔십구 년에 어, 중풍을 처음 이제 중풍이란 병을 이제 걸리시게 됐고요. 이제까지 현대의학의 힘으로 잘 지내오셨는데 이제 연세가 많아지시고 어, 병이 굉장히 많으세요. 여러 가지 종류의 병. 이제 어, 가장 큰 병은 이제 혈액암 있으시고 그런데 예, 이제 연세가 들으셔가지고 어, 낙상을 좀 자주 하셔요. 그동안은 정말 어, 참 건강 유지 잘 하셨더랬어요. 근데 낙상하셔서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시고 그 다다음 날 또 입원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정, 경황이 없었어요. 예, 그래서 기다려 주셨던 분들 어, 너무너무 죄송하고 양해의 말씀을 구하고, 어, 제가 그래서 그 양해, 그, 그 질문하는 문제, 답하는 문제, 예, 그리고 이제 또 제 늦어진 문제에 대해서 양해의 말씀을 좀 구하고, 예, 그런 거에 대해서 글을 썼는데, 어, 너무나 따뜻한 댓글들을 달아주셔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정말 또, 어, 사실 저도 게으른데, 뭐 열심히 묵묵히 올라오는 강의를 확인하며 게으른 절 다독이곤 한답니다. 그런데, 아, 저도 엄청 게으릅니다. 예, 그래서 서로 이렇게 정말 어깨동무하고 가는 거죠. 예, 그리고, 어, 뭐 뚜렷한 성과가 이렇게 빨리빨리 안 나타나더라도 서로 동지적인 결합을 하면서 그렇게 나가면은, 어, 정말, 어, 탁월함에 이르는 그날이 또 오죠. 예, 하고, 어, 정말 또 어떤 분은 어, 어, 이거 비밀 댓글이라고 그러셨는데, <laughs> 예, 정말 그 체육학과 나오셔서 어, 공무원 준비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공부하기 막연해요. 이, 저보다도 이 유진 교수님 요 구문론이 정말 큰 길이 될 겁니다. 어, 그리고 뭐 얼굴 한번 뵌 적이 없는데 선생님을 만났습니다라고, 만났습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너무 과분한 칭찬이고요. 아, 저는 사실 이 남의 어떤 스승이나 선생이 될 만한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인상 깊은, 저에게 인상 깊었던 표현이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유시민 그 선생이라고 해야 될지 작가라고 해야 될지 참 좋아하는 분인데, 그 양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표현한 그 부분이 참 저에게도 좀 와닿더라고요. 지식소매상이라고. 음.
제가 무슨 교수님처럼 어, 뭘 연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남이 이렇게 써놓은 것들 잘 조금 더 잘 이해해서 먼저 이해해서 여러분과 이렇게 뭐 밥상을 같이 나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전달을 해드립니다. 어, 사실 제가 온라인 강의를 꿈꿔왔던 것은 좀 오래됐었어요. 제가 기술적으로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또 그 뭐 여러 가지 여건이 잘 안 따라서 그나마 이것도 못했지만서도 제가 온라인 강의를 꿈꿔왔던 것은 오래됐었어요. 케이비에스에서 뭐였더라? 이 노량진의 눈물이라고 하는 르뽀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예, 그 광우병 그 당시 그보다 좀 뒤에였어요. 예, 그랬었는데 이제 노량진에서 물가도 오르고 알바를 안 하면 생활이 어렵고 그래서 견디다 견디다 못해가지고 이제 공시족조차도 포기하게 되고 어, 낙향해가지고 책은 가지고 갔는데 학원도 못 다니고 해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할 방법이 없다. 예, 그렇게 하면서 눈물 짓는 청년의 어, 얼굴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언제 한번 내가 기회가 되면 온라인 강의를 해서라도 어, 그 좀 도움, 그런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사실 앞으로 마음속에 생각은 많아요. 생각은 많은데 지금 여러 가지 여건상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구현해낼 수 있는 어, 그게 안 돼가지고 그냥, 그냥 이거라도 좀 하자. 예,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인데도 이 열악한 칠판도 없이 이렇게 <laughs> 에이포 용지에다가 예, 글씨를 써가면서 하는 강의에 이렇게 참 소중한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힘이 납니다. 더 열심히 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강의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따뜻한 블로그가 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오백 번까지 했고요. 예, 오백일 번 예, 하려고 하는데 예, 이런 게 이제 줄표가 있잖아요. 여기, 여기 줄표 있고 여기 줄표 있고 예, 이런 것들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괄호나 똑같아요. 그냥 요렇게 이거를 먼저 보시면 돼요. Whoever had said, 예, is no friend of mine. 이것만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 주어가 이렇게 있고 동사인데 또 동사가 나오잖아요. 물론 이 자리에 뭔가 블라 블라 나올 수가 있기는 있어요. 이 공간에 다른 수식어나 목적어나 이런 거 나올 수 있지만 어쨌든 동사 일, 동사 이, 예, 여기에서 이 동사 이 앞에까지가 거기까지가 이 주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뭐 그런 것도 의식도 안 해도 돼요. 저는 어떻게 보냐면은 여기까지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뭐 없이 그냥 바로 동사 나오면 여기까지가. 그래서 직관적으로 여기까지가 주어구나 하는 것만 볼 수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예. No friend. 친구가 아니다. Not은 부사고요. no는 형용사입니다. 예. Not을 의미하는 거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예, not을 의미하는 게, 아이고, 좀 내려볼까? 예, 여기 not, 아니다는 세 가지가 있어요. No, 또 not 하고 nay가 있는데 no는 형용사 아니면 감탄사예요. No, I'm not 할 때 감탄사죠. 예, no book, nobody, 예, 이런 거 할 때는 형용사예요. 이거는 부사. 이거는 어, 강조의 nay예요. 어, 옛날에 God is nay alone is, 신은 계시도다. 아니 홀로 계시도다. 그거 할 때, 예, 그렇게 되었었죠. 예, 하고 어, 이렇게 좀 올리고, 자, 요거 가운데를 빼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누구든지 말한 사람은 어, 그것이 빠졌구나. 어쩐지. 예, 죄송합니다. 이게 오타가 좀 났네요. said it이라고 하는 이게 있어야지 말이 되죠. 예, 이거는 뭐 그냥 막 쭉쭉 읽다 보니까 오타 있는 것도 발견을 못했습니다. 그것을 말한 사람은 내 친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에 요게 괄호라고 해도 되고 컴마라고 해도 되고 요게 중간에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럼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었냐면은 whoever has said it is no friend if anyone has said it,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거는 그냥 종속접사 있는 그대로예요. Anyone has, 이게 생략되었겠죠? 예, 이것도 역시 생략되었을 거예요. 누구든지 그것을 말했다면 그놈은 내 친구가 아니다. 그 얘기죠. 예, 그래서 여기는 if가 이렇게 이어져야 되겠습니다. 납득이 됐어요? 오케이? 예, 그런데 요게 굉장히 흥미로워요. Which I doubt 요게요. Which I doubt. 내가 그것을 의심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요거는 요쪽으로 가야 돼요. 요 조금 내가 구도를 잘못 잡아가지고 예, 여기를 좀 올릴게요. I doubt.
오케이. 근데 이 which가 뭐냔 말이야. Which가 anyone이요? It이요? 말이 안 되죠? 예, 이거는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건 관계 대명사인 관계 대명사인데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막 그냥 친구가 막 수다를 떠는 거야. 막 아주, 어, 나 진짜, 어, 뭐, 뭐, 걔 뭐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어떤 여자애가 아주 막 그러는 거야. 어, 걔한테는 벌써 여자친구가 있는 거야. 내가 second 여자친구 하면 안 될까? 그러면은, 야, 씨, 이건 뭐, 어? 그건 좀 아니지 않냐? <laughs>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야, 그건 좀 아니지 않냐? 그러면은, 그게 뭐야? 어? Second 여자친구? 그건 남자친구? 그런 게 아니고 여태까지 말한 그 상황 전체가 그건 좀 아니지 할 때 그 그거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그거에 그 상황에서 그 그거는 대명사라고 얘기를 하지만 진짜로는 명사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전체를 대신하는 거죠. 문장 전체가 대명사의 그 지칭을 받는 것일 수 있어요. 어, 저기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선행사의 개념이 뭐였죠? 형용사절 앞에 나와서 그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는 명사라고 했는데 그 수식을 받는 상황이 특정된 명사가 아니라 이 문장 전체일 수도 있어요. 예, 요거 요 누군가가 그 말을 했다는 그 상황 전체가 예, 선행사가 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다가 요렇게 요게 제일 어려워요. 예, 그래서 이 영어에서의 문법적 개념은 있잖아요. 수학과 같이 딱 요렇게 다시 한번 좀 써드릴게요. 선행사라고 하는 것은 음, 이거는 앞선 단일행 말사 저 예, 형용사절 앞에 나와서 그, 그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는 명사라고 우리가 개념으로 외웠단 말이에요. 예, 명사 관계 있으니까 형용사절인 건 맞죠. 근데 이게 수학적 엄밀성을 갖는 것으로서 명사가 아니면 선행사가 될 수가 없다. 그러지는 않고요. 명사 또는 상황 전체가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누군가가 그것을 말하는 상황 이해가 됐습니까? 그것만 알면 어, 원래는 예, 좀 이렇게 읽는 게 더 속편할 수가 있어요. Whoever, whoever has said it is no friend. If anyone has, which I doubt. 이렇게 쭉쭉 이렇게 이어졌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멋부리느라고 요게 삽입구 형식으로 끼워져 들어왔어요. 그게 좀 어려웠죠. 예, 이렇게 해도 의미 전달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Whoever has said it. If anyone has said it. 오케이.
Which I doubt is no friend of mine. 예, 가끔 이렇게 삽입구 형식으로 쓸 때 어순 주의해서 보시면 별로 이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오백일 번 됐고요. 예, 그래서 명사절이 다음에는요. 어, 요 부분이네. 요걸 좀 빼고, 예, 이렇게 좀 넘겨야 되겠네요. 예, 동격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 나왔습니다. 동격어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예, 요런 겁니다. 이 마이, 미스터 브라운과 여기 점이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 미스터 브라운과 어, 우리의 영어 선생님. 예, 이거는 어, 같은 존재잖아요. 예, 이 동격, 이런 걸 보고 동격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그림을 어떻게 그려냐면은, 요렇게 그립니다. 문법의 주어는, 어, 하고, 여기에, 예, 오케이. 그래서, 어, 이 미스터 브라운과 teacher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우리의 영어 선생님은 미스터 브라운은, 어, 새로 새 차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건데, 예, 문제는 뭐냐면, 이, 여기에 이게 명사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명사이기 때문에 요게 명사구나 명사절 자체가 이와 같이 동격의 자리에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만 알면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오케이. 자, 오백삼 번 하고 오백사 번이 결합되어서 오백오 번이 되는 건데, 그 오백삼 번부터 하나씩 하나씩 따져볼게요. 그래서 요게 이제 본문에는, 책에는 오백오 번밖에 안 나오는데, 이 오백오 번을 오백삼 번과 오백사 번으로 나누어 분석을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오백삼 번 보겠습니다. 자, 명사, 형용사 나왔죠? L자 없이. 오케이. 그 두려움이 그로 하여금 어, 신경이 예민해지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요거는 어디에서 나왔냐면은 nerve에서 나왔어요. nerve가 명사로서 신경이에요. 예. 그래서 nervous는 원래 기본 뜻이 이제 신경의 그런 뜻이죠. 신경의, 신경이 예민한.
그래서 뭐 불안한, 뭐 그 정도의 뜻이에요. 오케이. 예, 그래서 뭐 불안한, 뭐 염려가 되는 그런 뜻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백삼 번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 fear made him nervous. The fear made him nervous. 그런데 어, 요 fear가 뭐냐는 거야. 그게 요 that라는 것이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오백사 번을 보도록 할게요. 이 that 절이 made 앞에 나와서 이 that 절이 음, 오케이. 어, 주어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실패하리라는 것. 이게 명사절을 유도하는 순수한 종속접속사 that 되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그를 오케이. 예. 어, 저기 불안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와 얘가 오백삼 번과 오백사 번이 결합되어서 요 보이시나요? 오백삼 번과 오백사 번이 결합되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e fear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거기 아까 요 미스터 브라운 얘와 얘가 동격이 되는 원리와 똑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어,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쌤, 이거 관계대명사, 이게 명사절을 유도한 순수한 종속접속사가 아니라 관계대명사로서 수식으로 보면 안 돼요 라고, 사실 뭐 일반 독해할 때는 뭐 그렇게 봐도 뭐 이렇게 큰, 큰 뭐, 뭐 해석상의 오류는 별로 많이 나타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는 볼 수 없는 게, 어, 이 관계대명사의 속성을 한번 보셔야 돼요. 옛날에 뭐를 했었냐면은 아주 기본적인 문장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The man who speaks the truth is right. 이게 우리가 어, 형용사절을 유도하는 관계 대명사가 나오는 우리 교재 최초의 문장이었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걸 뭐 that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that이 명사절을 유도하는 순수한 접속사냐 아니면은 관계 대명사냐, 예, 이거를 빨리빨리 식별을 해놓을 수 있어야 되겠죠. 여기서 이제 막간에 어, that의 용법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시간을 잡아먹지 않도록 좀 빨리 칸만. 예, that 용법은 지시사와 접속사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지시사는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 지시부사. 접속사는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항상 대등과 종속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대등으로서 뜻이 없고 종속은 무조건 명사절 유도, 형용사절 유도, 부사절 유도. 기억나시죠? 명사절 유도할 때는 순수한 종속 접속사로서 뭐뭐라는 것. 형용사절 유도할 때에는 관계 대명사로서 예, who나 which 대용이다. who와 which 대용이다. 부사절 유도할 때는 순수한 접속사로서 원목결 이 세 군데서 나온다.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요 that가 이런 것들 중에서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빨리빨리 보는 게 사실 굉장히 실력입니다. 예, 그래서 이 중에서 the man that speaks the truth is right 하게 되면은 얘는 관계 대명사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the man that speaks the truth. That는 이와 같이 who를 대신할 수 있죠. 하고 is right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특징 짓는 게 뭐냐면 얘가 관계 대명사가 되는 이유가 뭐야? speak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거 전체가 that를 통해서 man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얘는 형용사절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관계를 그대로 보시고 the fear that he would fail 이 관계를 보시면 이런 형식으로는 그림이 안 그려져요. 한번 제가 시험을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보세요. The fear 하고 that를 쓰잖아요. He would fail. 어? That가 갈 데가 없어져 버려요. 여기다 써? fail 자동사인데? 어디다 써? 자, 여기 보세요. 관계 대명사라는 것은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이 종속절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해야지 관계 대명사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 fail 다음에 이렇게 내려버리면은 that가 갈 데가 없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종속절 안에서 기능이 없이 오로지 접속사 역할만 수행하기 때문에 얘를 보고 순수한 종속 접속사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동격으로 보지 않으면 문법적으로 말이 안 돼 버려요. 예, 하여튼 그래서 얘는 그렇게 동격으로 본다. 보통은 뭐라는 생각, 뭐라는 두려움, 뭐 이런 표현에 한정이 돼 있어서 그렇게 아 이런 경우의 수를 좀 알아두시면 그래 헷갈릴 일은 없습니다. 다행인 것은 어 이런 경우에 얘가 관계대명사냐 순수한 종속 접속사냐 이것을 직접적으로 묻는 어법성 판단 문제나 그런 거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예, 아직까지는 잘 나올 뭐 낼 수 있는 방법도 별로 없고 그렇습니다. 오케이, 예, 그래서 어 그가 실패하리라는 두려움이 그가 그로 하여금 불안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The fear that he would fail made him nervous. The fear that he would fail made him nervous. 별로 안 어렵죠? 자, 이런 케이스를 아시면은 오백육 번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an idea that 하게 되면 뭐뭐라는 생각이죠. 여기에 수식관계가 아니라 이 that 이하의 내용이 equal 곧 idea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I have idea 하고 오케이 하고 여기에 괄호 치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생각이 어떤 생각이야? 그가 오늘 올 거라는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어, 내 생각에는 그가 오늘 올 것 같아 정도의 표현입니다. 읽어볼까요? I have an idea that he will come today. 오케이, I have an idea that he will come that he will come today. 오케이, 오백칠 번. 이거 알면은 그 다음에 이제 쉬워요. 어, 공식 대입하듯이 쭉쭉 해나가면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오백칠 번 좀 이걸 접어가면서 아, 나 이게 진짜 칠판이 없고 앉아서 하니까 편하긴 한데, 아, 이거 종이 버릴 때마다 나무가 아플 것 같아. <laughs> 예, 이게 정말 이, 예, 한 장의 에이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나무가 시련을 겪었을까. 자, 여러분, 이 나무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맙시다. 열심히 공부합시다. <laughs> 오케이. 음, 그 정말 쓰잘데기 없이 책 쓰면 댓글들을 그렇게 쓰- 쓰더라고요. 나무야 미안해. 예, 그렇게 뭐 얘기들을 하는데 정말 우리의 작업이 나무한테 미안한 일이 되지 않도록 예, 해야죠.
그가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하고 이런 거 이렇게 옛날에 어, 했었는데 예, 이런 게 빨리빨리 보여야 되는데 이 부분을 위해서는요. 어, 이지까지는 됐고요. 이 부분을 위해서는 요거 하나 복습해 봅시다. 오케이. 자, he is courageous. He is of courage. 기억나세요? 예, 이렇게 어떤 문법 상황에 대해서 대표 예문을 알아두고 예, 그와 같은 상황에 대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제가 어, 대학교 다닐 때 어, 정말 형법이 어려웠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굉장히 훌륭한 교수님을 만났어요. 지금 뭐 어떻게 계신지 모르겠는데 김종원 교수님이라고 정말 생각 잘하시는 교수님인데 항상 어려운 이론이 어려울수록 사례를 쉬운 사례를 놓고 이론을 대입해라. 그렇게 가르치셨거든요. 그럼 뭐 살인죄 할 때 살인에 착수하면은 아, 어디서부터 살인에 착수냐 그렇게 모션을 취하시고 했던 기억이 삼십 년 전인데도 어, 정말 눈에 선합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이론이 어려울수록 어, 쉬운 사례를 대입해라 라는 겁니다. 오케이. 네, 똑같은 그래서 대표적인 예문 하나 가지고 다 똑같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기억나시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뭘 배웠었냐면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그대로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할 수 있고 형용사라는 말의 의미는 명사, 수식, 보어 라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일반 형용사 똑같이 명사를 수식할 뿐 아니라 보어 역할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this book is of use 뭐 이런 예문도 했었더랬습니다. 여기도 똑같은 현상 나타나네요. Beyond. 예. 여기에 전치사로서 무엇 무엇을 넘어서라는 뜻입니다. 그 dispute는 명사로서 논쟁, 있죠? 논쟁 또는 토의, 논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논쟁을 넘어서 있다 라는 의미죠. 그래서 좀 의역을 하면은 논의의 여지가 없다, 논쟁의 여지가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가 죽었다는 사실은 어, 논의의 여지가, 여지가 없다, 논쟁의 여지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act that he is dead is beyond dispute. 오케이, the fact that he is dead is beyond dispute. 오케이. 어, 그런데 요즘에 이제 제가 우리 아버지 때문에 어, 죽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오히려 어, 기독교인인데 어, 좀 위로가 됐던 책이 하나 있어요. 어, 굉장히 재밌는 책인데 좀 그 저기 한번 추천을 좀 해드릴까요? 혹시 요거 보이세요? 어, 우주 존재 법칙을 깨고 사라진 해커 붓다. <laughs> 어, 여기에 이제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은, 어, 불교, 여기 보면 뭐 금강경을 주로 기반으로 한 것 같은데, 불교 이론을 물리학적으로 이, 요분이 나사에서 근무하셨대, 이 김병욱이란 분이, 예, 그래서 이제 물리학적으로 어, 규명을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옛날에 나도 그 얘기 들었거든요. 그 누구시죠? 그 루게릭병에 걸리셔가지고 아 스티븐 호킹 시간의 역사 쓰시고, 예, 그 양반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뭐냐면은 어, 인간이 죽는 것은 컴퓨터가 꺼지는 거하고 똑같다. 그냥 소멸이다. 존재적인 소멸이다. 의식의 소멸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새 양자 물리학 그 얘가 나와가지고 어, 스트, 스티븐 호킹하고 양자 물리학 하시는 그 어느, 아, 이름을 잊어. 하도 오래전에 저 책을 봐가지고, 어, 오래전도 아니죠. 뭐, 뭐, 하여튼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근데 이제 한 이십 몇 년간 논쟁을 했는데, 결국, 그 무슨 얘기냐면 스티븐 호킹은 죽음 이후 인간의 의식이 소멸한다. 그 다음에 그 양자 물리학자 그 누군가는 어, 인간의 육체는 죽어도 의식은 남아있다라는 논쟁을 한 이십 년 넘게 하셨다는데, 결국 그 양자 물리학자의 승리로 이렇게 돌아갔다는 거죠. 예, 그래서 죽음이 끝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요즘에 특별히 뭐 저는 성경을 믿지만서도 어 이제 그런 또 여러 가지 옆에 그런 과학의 힘 그런 것들 이제 생각해 가면서 죽음 이후의 삶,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묵상, 명상, 상상, 생각, 신앙 고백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어쨌든 죽는다고, 예, 어쨌든 이 예문의 뜻은 어, 그 어, 논쟁에 그가 죽었다는 사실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 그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좀 어, 육십육 강 어, 잡소리가 많았는데요. 예, 육십칠 강에서는 좀 깔끔하게 예, 예, 수업만 쭉 할 수 있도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